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변정현입니다. 기업은 경제의 엔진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기업이 어떻게 활동하고 또 어떤 성과를 내느냐에 따라서 경제의 동력이 크게 달라집니다. 우리나라 경제 성장의 원동력이죠. 건강한 기업을 알아보는 첫걸음은 무엇일까요? 바로 기업 경영 분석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업 경영 분석이 왜 중요하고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두 편에 걸쳐서 다뤄보겠습니다. 한국은행에서 기업 경영 분석 업무를 오랜 기간 담당해오신 김경학 교수님 모셨고요. 또 그 어떤 주제도 쉬운 설명으로 해설자 역할을 톡톡히 하고 계신 조홍균 부실장과 함께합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김 교수님, 우선 기업 경영 분석이 무엇인지부터 좀 개략적으로 설명해 주실까요?
예, 기업 경영 분석이란 기업의 재무상태표나 손익계산서 등 재무제표를 이용해서 각종 재무 비율을 산출한 것을 기초로 해서 기업의 재무상태나 그 경영 성과를 종합적으로 분석하는 것입니다.
네, 기업경영 분석은 우리 몸으로 비유하면 건강진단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건강진단을 통해서 우리 몸의 건강성을 확인하는 것처럼 기업경영 분석을 통해서 기업의 건강성을 파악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우리가 보통 건강 진단을 받을 때 이렇게 신체 기관별로 나누어서 여러 결과표로 좀 받아보고 또 우리 몸의 상태를 확인하게 되는데요. 기업 경영 분석을 통해서도 기업의 건전성을 좀 다각도에서 여러 방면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을까요?
예, 맞습니다. 그 기업 경영 분석할 때는 하나의 지표가 아닌 여러 지표를 종합적으로 보고 결정을 합니다. 예를 들면 기업의 장래성은 그 성장성 지표로 판단을 하고 이익 창출 능력은 수익성 지표로 판단을 하며 또 재무 구조 건전성 이런 것들은 안정성 지표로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업의 재무적 위험 노출 정도는 현금 흐름 지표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기업 경영 분석에 필요한 지표들을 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성장성이란 무엇이고 또 대표적인 성장성 지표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그 먼저 기업의 성장성이란 그 기업의 규모나 영향력 등이 커가는 그 정도를 의미합니다. 그 이걸 파악하기 위해서는 총자산의 그 총자산, 유형자산 그리고 매출액이 얼마나 증가했는지 변동했는지를 측정하는 것이죠. 기업의 자산이나 매출 규모 등의 성장 정도는 그 미래 수익 창출 능력이나 경쟁력을 간접적으로 나타내기 때문에 그 성장성은 기업을 평가하는 데 중요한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예를 들면은 그 미국 기업 아마존의 경우에 최근 매출액 증가율이 이천십팔 년에 삼십 퍼센트, 이천십구 년에 이십 퍼센트, 이십 년에는 삼십팔 퍼센트로서 높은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네.
사람들이 아마존을 높이 평가하는 데는 이러한 성장성이 바탕이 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예, 또 성장성을 측정하는 그 대표적인 지표로는 그렇게 매출액 증가율, 총자산 증가율, 유형자산 증가율 등이 있습니다. 그 해당 숫자가 클수록 성장성이 높다고 볼 수가 있죠.
예. 그럼 이 수치가 얼마나 커야 성장성이 높다고 보는지도 궁금한데요. 또 해석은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도 궁금합니다.
예, 그 절대적인 수치만으로는 해당 업종과 기업의 성장성이 얼마나 높은지는 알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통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라는 것처럼 일부의 수치로 이제 어떤 결론을 도달하면은 그 논리적으로 좀 납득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성장, 성장성 지표 외에도 다른 모든 지표에도 이제 통상적으로 이런 적용되는 그 이야기거든요.
예.
근데 따라서 이제 모든 경, 보통 경쟁업체나 산업체 평균 등과 비교를 하거나 그리고 이제 그, 그 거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그 평균보다 높을 경우에 그럴 경우에 성장성이 높다고 보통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또 전년도와도 비교를 하기도 하고 때로는 기준연도와 대비를 통해서 성장성 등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일반적으로 높은 성장성이 미래 수익 창출 능력을 향상시키는 그런 원동력으로 이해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무분별하게 성장을 추구할 경우에는 기업의 재무구조와 수익성이 악화되면서 위험에 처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현금 흐름과 유동성, 또 수익성에 대한 분석이 함께 이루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음. 예, 성장을 추구하는 자체가 결코 잘못된 건 아니지만요. 내실 없는 좀 외형적 성장에만 추구하다가 실패하는 기업들이 적, 적잖은 만큼 아주 중요한 말씀을 두 분께서 해주셨습니다. 기업의 성장성을 판단하는 주요 지표들을 좀 살펴봤고요. 그렇다면 함께 검토해야 하는 수익성이란 무엇이며 또 관련 지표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살펴볼게요.
예, 수익성 분석은 기업의 경영 성과와 이익 창출 능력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그 수익성 비율의 대부분의 경우 분자에는 그 이익 항목이 있고요. 분자에는. 그리고 분모에는 자산 또는 매출액이 사용됩니다. 이것은 생산이나 판매와 같은 활동을 통해서 자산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사용했는지 그를 의미합니다. 수익성을 측정하는 대표적인 지표로는 어, 매출액 영업이익률, 매출액 세전 순이익률, 이자 보상 비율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
네, 이런 그 수익성 지표들은 대체로 기업들이 자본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운용했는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영자와 주주, 채권자와 같은 이해관계자들의 그 의사 결정 시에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금년도에 어떤 기업의 수익성이 좋다고 한다면은 주주들이 회사에 더 많은 배당금을 요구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음, 그렇군요. 저희가 이렇게 또 자료 화면으로도 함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기업의 수익성은 이해관계자들이 특히나 좀 민감하게 관심을 가질 것 같은 주제입니다. 특히 수익성이 주가와도 이렇게 연관이 되기 때문이니까요. 경영자와 주주들 간에 좀 서로 상충되는 그런 부분은 없을까요?
네, 말씀하신 대로 경영자와 주주 간의 이해는 그 서로 다를 수가 있습니다. 또 경영자와 주주 간에는 이른바 그 정보 비대칭이 존재한다고도 합니다. 재무이론에서는 이것을 주인과 대리인의 관점에서 설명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여러 가지 그 파생되는 문제들이 있고 이에 대응하는 어떤 제도적인 장치들이 모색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제도적 장치 하나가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이런 기업경영 분석을 통해서 그 재무제표 등을 공시하도록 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업의 그 모습과 가치가 제대로 평가되도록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브랜다이스 미 연방대법관이 남겼던 햇볕이 최고의 살균제라는 명언도 있습니다만은 바로 주인 대리인 문제에서는 그만큼 투명성이 중요하다고 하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예, 예. 그렇군요.
예, 우리가 공부하는 그 기업 경영 분석이 그 이런 투명성을 그 더욱 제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기업의 가치가 제대로 평가되도록 하는 선순환을 이루는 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두 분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기업 경영 분석이 지니는 의미와 또 필요성에 대해서 새삼 실감하게 됩니다. 자, 이어서 안정성 지표에 대해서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 그 안정성 분석이란 그 기업이 타인의 자본을 사용에 따라서 채무 이행, 불능 위험의 정도를 파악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 쉽게 말하면 이제 기업을 운영할 때 자기 자본 외에도 어, 다른 데서 자금을 빌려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채권을 발행하거나 어, 은행에서 돈을 꾸어오거나 이렇게 하는데, 이때 안정성 분석을 통해서 기업이 빌린 돈을 잘 갚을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이제 가늠하는 것입니다. 그 안정성을 측정하는데 대표적인 그 지표로는 부채 비율, 또 자기 자본 비율, 그 유동 비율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네, 개인이 금융기관을 통해서 돈을 빌릴 때 여러 가지가 고려되는 것처럼 지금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근데 안정성 지표가 높을수록 좋을지 낮을수록 좋을지 사실 쉽게 판단이 잘 서지가 않는데 일장일단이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만일에 투자 수익이 확실하다고 하면은 타인 자본, 즉 부채를 활용해서 이른바 레버리지 효과를 창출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친 그 부채의 의존은 재무구조의 부실을 가져올 수도 있겠죠.
반면에 너무나 재무구조의 안정성만을 쫓다가 보면은 수익 창출의 기회를 놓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 이른바 그 지속 가능한 그 성장을 달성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적정한 수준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또 공감하는 바인데요. 네. 적정한 수준의 안정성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투자인지의 여부도 살피는 과정이 굉장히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활동성과 현금 흐름 지표에 대해서도 살펴보면 좋을 것 같네요.
예. 그 활동성 분석은 기업이 얼마나 활발하게 그 움직이는가 하는 것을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이걸 측정하려면 그 자산의 활용도를 잘 살펴야 하는데요. 기업 경영의 순환 과정을 보면 기업에 투입된 자금이 또 그 경영 활동에 사용되고 또 여기서 수익이 발생되고요. 그리고 이 수익이 다시 기업의 그 자금으로 돌아옵니다. 이것을 자본의 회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이 회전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그 자본의 이용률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총, 이런 지표는 총자산 회전율이나 자기자본 회전율 또 그 그런 지표를 가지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또 현금 흐름 지표는 현금 흐름 보상 비율이나 현금 흐름 이자 보상 비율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현금 흐름을 기준으로 그 기업의 단기 차입금 상환이나 또 이자 비용 지불 능력 등을 이제 측정할 수 있는 거죠.
네, 실제로 현금 흐름을 시장에서 평가할 때는 현금 자체뿐만 아니라 현금 흐름을 포괄하는 관련 지표들도 널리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예컨대 이자와 세금, 감가상각 등을 공제하기 전 이익인 그 에비타와 같은 지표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듣다 보니 좀 궁금해지는 부분이 있는데요. 실제 현금 흐름을 기준으로 한다라는 게 어떤 뜻인지 좀 궁금해집니다. 그럼 다른 지표들 같은 경우는 실제 현금 흐름의 기준이 아니다, 이런 말씀이신 건가요?
예, 근데 이걸 이해하려면 그 발생주의 회계를 이제 먼저 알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현행 회계 기준은 발생주의 회계 원칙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금의 유출입과는 무관하게 어떤 거래가 발생한 시점에 그 기준으로, 그걸 기준으로 회계 장부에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예를 들면은 기업에서 물건을 파는 거래가 성사됐다면 아직 물건값을 받지 않았는데도 그거를 이제 그 수익성으로 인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또 물건을 외상으로 팔았으면은 나중에 그, 그 받을 수 있잖아요, 돈이. 그래서 요거를 외상 매출금이라고 하고 나중에 현금으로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음.
아, 그래서 기업이 얼마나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지 등에 대해서는 현금 흐름표를 가지고 여러 가지 비율을 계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기업의 성장성부터 수익성과 활동성, 현금 흐름 지표까지 이제 좀 기업 경영 분석의 전반적인 개념이 와 닿는 것 같은데요. 그럼 어떻게 조사하는지 조사 방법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한은에서 우리나라 전체 기업을 조사하려면 상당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 모든 기업을 다 조사하게 되는 건가요?
예, 기업경영 분석은 그 한국 표준산업분류상의 그 전 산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금융보험업이나 공공행정 그리고 보건과 사회복지 서비스 등은 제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시는 것처럼 금융보험업에 속하는 은행 같은 금융기관들은 자금을 조달하고 운용하는 그 방식이 일반 기업과는 크게 다릅니다.
예.
그리고 큰, 어, 비영리 성격의 큰 기업의 경우에도 그 경영 방식이 일반 기업과는 어, 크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공공행정과 보건, 사회복지 서비스 이런 것은 제외하고 분석 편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일부 산업을 좀 제외하더라도 보통 규모가 아니다 보니까 자료를 수집하는 과정부터 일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떤 자료를 이용해서 좀 편제를 하고 있나요?
그 예전에는 그 대기업 같은 경우는 전수조사를 했고요.
예.
또 중소기업은 그 샘플링이라 해서 표본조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일 년부터 저희 한국은행에서 국선, 국세청을 통하여 법인세를 내는 기업들의 그 재무제표를 활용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때는 그, 어, 그래서 법인세를 내는 전체 기업이 모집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봐서 약 그 팔십만 개 기업을 대상으로 저희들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한결 좀 시스템화됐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산업별 재무 비율은 좀 어떤가요?
각 그 산업에 속하는 모든 기업의 재무제표를 예, 합칩니다. 이게 합쳐가지고 거기서 그 계정 과목을 가지고 재무제표를 새로 만들어서 그걸 가지고 지표를 산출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이제 단순하게 기업이 두 개만 있다. A 기업, B 기업 두 개만 있다고 해보면 그 두 기업의 그, 그 저기 보신 대로 그 총 자산 증가율을 구해보면은 그 육십육 점 칠 퍼센트가 나옵니다. 전체를 더한 것을 하면은.
예.
그런데 개별 기업으로 하면은 하나는 총 자산 증가율이 백 퍼센트, 또 하나는 오십 퍼센트잖아요.
네.
그 두 개를 평균을 내면은 칠십오 퍼센트가 돼서 두 개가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재무제표를 먼저 합치고 비율을 구하느냐, 아니면 비율을 먼저 구한 뒤에 평균을 내느냐, 이런 그 방식의 차이는 바로 이제 기업의 비중을 어떻게 수리적으로 카운트하느냐 하는 그런 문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자의 경우, 경우에는 그 큰 규모의 기업의 그 재무 현황이 보다 높은 비중으로 반영이 되고, 후자의 경우에는 그 각 기업의 재무 현황이 동일한 비중으로 그 반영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런 통계를 이용할 때는 이 같은 그 수리적인 계산 방법의 차이를 알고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계산 방법에 따라서 수학적으로, 수리적으로 이렇게 그 결과에도 차이가 만들어지겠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기업 경영 분석 통계를 이용하는 사람이라면 이 부분은 꼭 확실히 알아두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네요.
예.
그 기업을 이해하고 이렇게 분석하고 그런 여러 수단 중 하나가 이제 기업 경영 분석 통계입니다. 그래서 그 여러 통계의 개념과 작성 과정을 잘 이해하는 것이 그 통계 안에 내포되어 있는 그, 그 히스토리랄까요? 그런 것을 이해하는 것이 이용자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기업 경영 분석의 기초를 좀 다각도에서 이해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동지표들의 활용 방법과 또 기업 경영 분석의 분석 방법 및 한계, 그리고 최근의 흐름까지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수고해주신 두 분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